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작은 <laughs> 책방 연트럴파크의 원테이블 북스토어 옛따책방 지기입니다. 네, 이번 주에는 사실 어, 책을 많이 주문을 해서 다양한 책들이 들어왔는데요. 이번에 소개할 책은 유유출판사라는 일 인 출판사인데 점점 중소기업처럼 <laughs> 커지고 있는 출판사에서 들어온 책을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유유에서 나온 어, 유유출판사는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 인 출판사, 작은 출판사의 중에서 가장 유명해진 그런 출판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어, 언제 한번 잠깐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 어, 공부, 고전, 뭐 중국 고전, 뭐, 음, 학습, 뭐 글쓰기 요런, 요런 곳의 키워드들을 가지고 줄기차게 책을 정말 열심히 펴내고 있는 출판사예요. 그래서 어, 이제 더 이상 유유는 일 인 출판사가 아니다. 작은 책 출판사가 아니다. 막 이제, 어, 이제 커져, 너무 커졌다. 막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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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일 인 출판사들의 약간, 어, 선망의 대상이자 질투의 대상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네, 여기서는 지금 벌써 꽤 많은 책들이 나왔어요. 책마다 뒤에 보면 이제, 어, 유유에서 만든 책들 목록들이 쭉 들어가고 있는데, 음, 이 책은, 어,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서점까지가 나와 있네요. 이 이후에도 또 꾸준히 펴내고 있어서 거의 구십 권 가까이 책을 냈을 거예요. 음, 출판 오늘 들어온 책들 소개를 할게요. 유유출판사하고도 이제 직거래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펴낸 책들은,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어, 가장 유명, 가장 유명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저, 작가도 유명하고 책도 유명한 거는 쓰기의 말들이라는 책이에요. 은유 작가는 뭐 워낙 뭐 싸울수록 투명해진다부터 시작해서 한, 한 유명해진 지 한 삼, 사 년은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는 이제 막, 막 이렇게 유명해지기 전에는 아, 난 이런 사람을 알고 있어. 막 이런 <laughs> 약간 그 뭐랄까 그 되게 좋은 거는 나만 알고 싶고 막 이런데 <laughs> 막 널리 널리 너무 잘 알, 막 세바시에서 나오시고 막 이러셔서 점점 이제, 음, 흥, 막 이런, <laughs> 이런 질투와 이런 것들이 생기는 그런 작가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은유 선생님이 쓴 쓰기의 말들이라는 책이에요. 어, 글쓰기는 엉덩이로 쓰는 거다. 뭐 이런 <laughs> 쓰고 싶으면 써라. 꾸준히 뭐 이런 이야기들부터 시작해서 쭉 되게, 음, 글쓰기에 관한 안 쓰는 사람이 쓰는 사람이 되는 기적을 위하여라는 이제 머릿말을 쓰기도 써, 써주시기도 해, 하셨는데, 음, 그 기적이라는 건 결국 내가 만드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책에서 이렇게 음, 좋은 구절, 자신이 읽었던 것들 중에 좋은 구절들을 이제 뽑아내서 그거에 대한 단상들, 에세이들을 이렇게 정리해 놓은 책인데, 작년인가 올해인가, 어, 효리네 민박 투에서 그 시즌 투에서 박보검 씨가 <laughs> 어, 이 책을 읽는 게 딱 포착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막, 오, 이거, 아, 올해, 올해인가 보다. 올해, 올해 옛다 만들고 나서니까. 네, 그래서 인기가 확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laughs> 그렇게 좀 잠잠했다고 하는 그런 후일담도 있고 그래요. 네, 쓰기의 말들하고, 예, 책 선전, 책을 소개하는 그런 건 아니니까 어떤 책들이 오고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laughs> 옛따를 찾은 책들 아니니까 간단하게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하고 컨셉을 좀 비슷하게 해서 나온 책이 읽기의 말들이에요. 이 책은 이 땅 위의 모든 읽기에 관하여라는 이제 음, 텍스트 부, 부제가 붙어 있기도 한데, 박총 선생님이 지으셔서 두 가지를 이제 세트로, 어, 구성이나 이런 것들도 비슷하게 채워져 있어요. 근데 여기는 입문서, 어, 여기도 손택이 있네요. 손택을 참 작가들이 좋아해요. 수잔 손택의 글들이라든지 많, 많은 어떤 좋은 이제 자신 글쓴이에게 인상 깊은 어떤, 음, 영감을 줬던 그런 문장들을 가지고, 어, 쓴 그런 책이에요. 두 가지의 컨셉은 같고 작가는 다른 두 책이고요. 음, 이 책이 나왔을 때도 오, 유유? 하면서 <laughs> 유유 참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책 중에 하나가 찰리 브라운과 함께한 내 인생이라는 책, 책이고요. 네, 찰스 슐츠 예, 책입니다. 음, 네, 찰리 브라운은 뭐랄까, 어, 피너츠로 되게 유명한 작가죠. 얼, 얼마 전인지 요즘에 이제 시간에 대한 개념이 없어져가지고 그게 언제 본 건지 가물가물한데, 피너츠라는 양장으로 된 기념판이 나와서 되게 막 신나서 막 이렇게 봤었는데, 그 이, 이후인가 그 즈음인가 이 책이 나와서 되게 반갑게 읽었던 책이에요. 네, 찰리 브라운과 함께한 내 인생이라는 책이 들어왔고요. 음, 그리고 어, 이건 신간들이고, 음, 발도르프 공부법 강의라는 책도 펴냈어요.
어, 발도르프 이렇게 아마 엄마, 엄마들, 엄마들 그 한 초등학생, 저, 초등학교 저학년, 아니면 유치원이나 공부방, 음, 한 삼, 사 세 정도 되는 아이를 키우고 있는 이제 부모들이 많이 관심을 바, 갖고 있는 그런 공부법이죠. 발도르프 우리나라의 학회도 있을 만큼 좀, 어, 이렇게 좀 어, 기존의 어떤 학교 제도가 갖고 있는 어떤 단점이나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난 좀 자유롭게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은 그런 교육을 경험하게 해주고 싶은 부모들한테 어, 이미 뭐 알고 계시겠지만, 어, 조금 더 그런 교육을 잘 안내해주는 안내서인 것 같아요. 어, 옮기는 김훈태, 어, 김훈태 선생님이 옮기셔서 어, 이렇게 발도르프 교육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기도 하고, 음, 평화주의자세요. 그래서 병역 거부자이기도 한 김훈태 선생님이 옮기셔서 굉장히 신뢰도가 많이, 어, 높은 그런 책인데 저는 아직 읽어보지는 않았어요. 언젠간 읽어보겠죠? <laughs> 네. 그리고 파주에 가면 유유출판사의 그 아내분이 운영하는, 어, 작은 책방이 있어요. 이름이 아마 땅콩문고일 텐데요. 그 이름을 본따서 한 건지 아니면 서로 같은 비슷한 그 시기에 책을 만들어서인지 요만한 책, 정말 한 뼘? 한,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인데 한 뼘 정도의 책을 만들어내면서 이 문고 시리즈를 땅콩문고라고 <laughs> 또 이름을 붙이시기도 했어요. 요렇게 해서 계속, 계속 꾸준하게 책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 음, 하나는 어휘 늘리는 법, 뭐 어린이 책 읽는 법 이런 책도 있어요. 번역가 되는 법, 그리고 출판사에서 내 책 내는 법. 이 책은 정말 글 조금 쓰기, 쓴다 싶은 분들은 아마 많이 찾으실 것 같아요. 네, 이런 땅콩문고 시리즈가 들어왔고요. 어, 이 책은 심리학공부의 기초라는 책인데요. 어, 이렇게 시리즈예요. 그러니까 무슨 역사, 뭐 여러 가지 정치, 정치 철학, 뭐 이런 공부의 기초 해서 이게 시리즈물로 지금 쭉 나와 있는데 아직 제가 책을 보지는 않아서 심리학 정도 내가 좀 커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일단 한번 샘플 삼아서 한번 주문을 해봤고요. 음, 한번 읽, 읽어보고 어떤, 어떨지 한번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서점을 하면서 굉장히, 어, 읽고 싶었던 책 중에 하나예요. 막 이게 나왔다는 소식, 얼마 전에 또 북콘서트도 해서 저자와의 강연 뭐 이런 거를 해서 아, 가고 싶은데 제가 저녁에는 일을 안 하기로 <laughs> 일, 일과 관련된 것들은 안 하기로 마음을 먹고 지금 살, 살아가고 있어서 저녁 있는 삶, 주말에 있는 삶을 꼭 살아야지 이러, 이러면서 지금 살고 있어서 낮 시간은 촘촘하게 살고 저녁은 아이와 함께 즐겁게 보내야지 하면서 이제 저녁에 어떤 모임이나 뭔가 귀가 이렇게 솔깃하는 그런 것들은 되도록 <laughs> 참여를 안 하고 있어서 좀 아쉬웠었는데, 어, 정지혜 작가님이 사적인 서점이지만 공공, 공공연하게 라는 제목으로 한 사람만을 위한 서점 이라는 제목으로 책방 이야기를 엮어서 낸 책인데, 어, 실제로 사적인 서점이라는, 어, 서점을 하고 계시기도 하고, 어, 언론 쪽으로도 계속 이게 이야기들을, 기사들을 어, 써오고 계세요. 그래서 되게 관심이 가기도 하고, 뭐 거기 알아? 뭐 이렇게 거기 봤어? 가봤어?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있기도 하고, 어, 원래 이제 독자에서 이제 편집자이기도 하셨다가 이제 지금은 책방 주인장, 음, 편집자이기도 했다, 책을 파는 셀러, 북셀러이기도 했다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계신데, 지금은 이제 작은 책방을 내서 지금 그 책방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다고 해서 되게, 어, 옛다도 많이 참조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laughs> 힌트나 이런 것들을 좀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 공부 삼아서 책방 <laughs> 필독서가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했습니다. 네, 주문을 했고요. 오, 이 책은 크죠? 전 유유에서는 거의 사륙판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딱 그 예전에 문고, 시리즈 문고 같은 이런 판형의 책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유독 유유에서 아마 가장 큰 책일 거예요. 어, 인문세계 지도라는, 어, 뭐랄까, 인포그라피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이렇게 엄청난 그래픽과 데이터들을 쭉 엮어낸 인문세계 지도라는 책이 있어요. 음, 세일즈 포인트나 이런 것들을 보면 그렇게 많이 팔린 책 같지는 않은데, 어, 갖다 놓으면 한 권 한 권씩 꼭 팔려요. 그래서 아, 참 재밌다. 이런 것들을 자료 삼아서 데이터 삼아서 가, 가지고 계신 분들도 꽤 계신 것 같고, 어, 이렇게 뭐랄까 전시해 놓으면 <laughs> 네, 뽀다구가 나는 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지금의 세계를 움직이는 핵심 트렌드 사십오. 이게 아마 이천십삼 년인가에 아마, 어, 출간됐던 책이었던 것 같은데, 네, 뭐 많이 그 다음에 계속해서, 네, 그러네. 이천십삼 년에 유유에서 만들어졌고, 어, 그런 책입니다. 음, 여기 뭐 사십오 가지 트렌드를 이렇게 우리는 누구인가, 뭐 부와 빈곤, 전쟁과 평화, 권리와 존중, 인류의 건강, 지구의 건강, 인구 동태 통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일곱 가지로 이제 나누어서 사십오 가지 트렌드에 대해, 대한 정보와 그래픽을 잘 보여주고 있는 책이에요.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초국적 기업, 삶의 질, 불평등, 소득, 뭐 도시화, 뭐 양극화, 기대 수명, 세계의 국가들 등등등 해서 굉장히 세계, 세상의 메커니즘을 통찰하는 인문 아틀라스의 결정판이라는, 어, 광고 문구가 붙어 있기도 한데, 어, 혹시 이런 자료나 이렇게 데이터가 집적되어 있는 책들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예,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기도 해요. <laughs> 뭐 어렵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네, 약간 백과사전 같은 느낌인데 굉장히 이렇게 압축시켜 놓은 그런 책이어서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유유 출판사에서 펴낸 책들 중에 옛따를 찾은 책들을 살펴봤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꾹꾹.
과연 유, 유유 출판사도 이렇게 뭐죠, 유튜브 계정이 있어서 어, 예, 저 옛따책방 구독 신청해 주셨는데 과연 이걸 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